물면 다 칼질 해놨으니까 딱 떼면 바로 떼진다.
어머, 저희 그 정도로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냥 안 칼질 안 했을까봐 모를까봐 칼질 했다고. 아이, 참 알겠지.
완전 웃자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대접 처음이에요.
아, 어색해서 못 먹겠네, 정말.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포크 처음이고 막.
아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왜 수다래. 맛있어? 야, 이거 얼마 만에 먹는 거냐?
그러니까요.
처음이네.
처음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핑계인가? 실진가? <laughs>
맛있어요.
아니, 오렌지가 요즘 맛있어요.
응, 엄마 사다 드려야겠다.
천장 빠져서.
이것도 포도도 맛있어. 먹어봐요. 포도 맛있어.
원장님이 이거 줘야 되는 거?
누카페가 있어서 행복해요.
아이, 그런 거 말고 리얼하게 하자.
<laughs> 막 이런.
아니, 진짜 우리 어떻게 왔더라? 처음 어떻게 왔지, 자기네들?
저는 여기 스크린, 우리는 스크린 왔다가, 예.
스크린 왔다가. 아니, 그 지나가면서 여기 오고 싶었어요?
아니, 스크린 왔다가 우리는 여기 카페인 줄 알고 커피 마시러 들어왔죠.
커피 마시러 들어오세요. <laughs>
그때?
응.
진짜?
여기 별로 안 됐다 그랬을 때잖아요.
그럼 오픈하고 얼마 안 됐을 때인데?
아니, 아니야. 가오픈 하시고 안 되는 건데 원장님이 그냥 한번
맞아. 해보라고.
아,
해보라고. 오픈 전이라고.
그럼 우리가 그날 세팅하고 첫날 왔나 보다.
응.
이게 기계 세팅하고 첫날 와가지고 고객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자기네들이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해보고 간 거네.
응, 그래서 맞아요.
원장님 여기 오픈 언제 했어요?
내가 저기 7월 4일 날인가?
아, 올해 또 봤다.
아, 또 왜 그래?
저희는 거의 그때부터 그냥 거의 매일 왔지. 일주일에 한,
그쵸. 07 올 때마다.
그쵸, 그쵸. 네. 스크린 사장님도 모시고 오고.
모시고 오고, 맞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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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알려주셨지. 그리고 우리 오는 고객분들 중에 제일 연령대가 영해요.
저는
두 분이.
영원 나이가 아닌데.
저희가 영하진 않아요.
<laughs>
<laughs> 나이가,
여기 오시는 고객분들 중에 영하다고.
그쵸, 그쵸. 그치.
그래서 난 깜짝 놀랐어.
몸이 얼마나 안 좋으면 여기를 사랑하겠어요.
그러게.
<laughs> 경추부터 아주 그냥 꼬리뼈까지 아파서 너무 좋아요.
요즘 좀 어때요? 아, 근데 미경 씨 좋아해, 어떡해? 매일 하는 게 제일 중요해.
미경이 신랑은 거의 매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 매일 할 것 같아요.
응. 하다 보면 이게 중독성도 있고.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냥 자려고 왔잖아요. 잠깐 잠깐 자려고.
그 막 사실 쉬러 왔어. 공치기 전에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응. 공치고 잠깐 막 하면 자려고 왔는데 원래 잠을 못 자게 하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그러네? 그러네? 그러고서는 아, 진짜 좋구나. 하다 보니까 진짜 7월? 8, 9, 10. 아, 그래도 반년 넘었잖아. 네, 너무 좋아요. 어느 순간에 이런 데가 막 아팠던 게 좀 안 아파.
좀 가벼워지죠.
그쵸?
계획에 척추는 미리수 단위니까 미리그램으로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 짧은 그런 부분들이 작지만은 그게 조금 변화가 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연희 씨는 지금도 힘들어?
네. 아파.
저기 눕는 거?
나 환자. <laughs> 나 환자. <laughs> 곧 치매 걸릴 환자.
아니, 저기 눕지를 못했잖아. 근데 요즘은 좀 와도 눕지 않아?
여기 아파.
눕죠.
네, 좀 덜 불편해요?
네. 근데 여전히 제보다는 제가 더 나아요.
제가 뭐야?
그 눕고.
몇?
형한테 형 여기에 누워가지고 발바닥을 딱 이렇게 해봐. 그러면은 아주 편안해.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야. 현옥이가 그거를 했어.
<laughs>
너무 좋다.
이거는요 말로 못하고요.
<laughs> 무슨 말가?
아, 쌤 여자하고 남자한테 최고입니다.
<laughs>
그래서 사장님한테 막 어제 그 얘기를 막 하는 거야.
아. <laughs>
그랬더니 뭐라고?
뭐라고?
우황청심환이 어떻게 되는?
<laughs> 정 사장님한테?
막 깔고 앉으니까?
나 사장님이 왜 나한테 그걸 얘기를 안 해요? 이거는 거기에 누카페에서는 테스트를 못 하니까 집에 가서 내가 샀을 때 해보면 <laughs> 그게 달라진다고 했다고 했더니 당장 나보고 열흘만 빌려줘 그래 하고서 뭔가가
<laughs> 알 거라고. 가져왔어?
아직 안 드렸죠.
질문하고 답변하고 하는 식으로 한 건데 어쨌든 색다른 경험이에요. 같이 할 수 있어서 난 좋아. 연희 씨랑 윤희 씨랑. 젊은 친구들 중에 우리 여기서 제일 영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지.
저 같은 성격은 사실 뭐가 새로 생겨도 들어가 보고 뭐 공짜로 해준다고 해도 해보고 막 그런, 저는 약간 그래요. 근데 못 들어오는 사람 많잖아요. 아니 거기 갔는데 돈 안 내고 어떻게 해? 응? 돈 안 내고 어떻게 커피 마셔? 아니 거기가 그렇게 그런 컨셉으로 한다고 하니까 돈 안 내고 체험장이니까 가도 되잖아. 어? 근데 못 오는 분이 많아요, 의외로.
갑자기 생각나는 사장님이 처음에 한두 번, 아, 어떻게 미안해, 어떻게 이거 어떻게 그래. 아까는 또 이따 나니까 뭐 누가 가서 누워있어야겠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이 공간을 우리가 열어놓는 이유가 많아요. 이제 일단 그 연세 드신 분들은 배우기도 하고 또 몸으로 체험도 하셔가지고 자기네들이 당신들이 일상생활에서 내가 모르고 증상에 관계되는 것만 관리를 하다가 미리 관리해서 이런 부분들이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를 체험을 하려면 절대적으로 방문을 수차례 해서 수차례 이 노출을 시켰을 때 변화가 오는 거라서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데, 아까 윤희 씨가 말씀한 대로 예를 들어서 여기 부담스러워서 못 온다는 거는 이제 모르니까 하는 얘기고, 우리가 그런 분들에게도 이걸 사실 개방을 해야 되는 목적을 갖고 누가페로 만든 거예요. 뭐 옛날엔 누가 의료기 할 때는 정말 이런 카페 분위기가 아니라 전부 다 한 사람이라도 더 눕게 하는 치료기 위주로 배치가 되고 뭐 어떤 그런 부분이 됐다면, 지금은 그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또 젊은 사람이라고 자기도 그랬잖아.
맞아요.
아까 나 안 아픈데 어깨 아프고 이런 거 많이 좋아졌다고. 그런 부분들이 병원에서만 이용하는 그런 부분들도 맞는 방법이기는 하지만, 그 외에 자가에서 가정에서 내가 내 몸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가 열려 있기 때문에 많이 알려주세요.
그런 걸 알지요. 아는데 원장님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왔는데 불편하다. 뭐 실장님 너무 좋잖아요. 막 두 번 오든 세 번 오든 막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내 집처럼 스크린 치기 전에 스크린 하고 나서 뭐 이렇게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그냥 저희는 너무 감사하죠.
나도 감사하지. 이렇게 편안하게 여겨주시면 나는 감사해요.
너무 편하지?
너무 편하지?
제일 까치, 제일 까칠한 아니 아니야.
우리 까칠한 연희도 뭐 편하다는데 뭐.
원장님 잘못해.
누가 제일 까칠한 거야?
연희는 실장님이 아까 전에 그랬잖아. 원장님 이러면서 아유 너무 이거 너무 꾸미는 거 아니냐.
아, 근데 이거 우리 집에서 가져온 거야. 그리고 집에
이거랑 이거랑 갖고 온 거야, 오늘 일부러?
가져왔지. 여기는 없으니까.
촬영용, 촬영용.
<laughs>
그냥 사진만 찍었으면 종이컵이었는데 이거 다큐
진짜 앤티크하다. 진짜 결혼할 때 갖고 온 거예요, 다?
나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중간중간 사실
아니, 나는 이런 것도 있고, 그냥 심플한 것도 있어. 근데 이제, 뭐야, 심플한 거, 몰라.
다큐 다큐래잖아.
심플한, 아니, 근데 이런 머그잔은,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니, 나는
앤틱해서?
이쁘네.
근데 보통 이런 잔들은 이렇게 되지 않아? 이런 거 심플한 거 뭐 있는데, 우리 저기 있는 그 저 도자기 있잖아.
그냥 종이컵.
그죠? 저기 거. <laughs>
<laughs> 요새는 집에서도 종이컵.
아니, 무슨 원피스 입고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원장님 옷 색깔하고 맞춘 거야 오늘.
아니, 나는 이런 블루를 좋아해. 그래서 그릇들도 블루가 많아. 이거 촌스럽나?
아니요?
아니, 또 다른 거 핑크도 있어요.
또
나 이런 것도 좋아해. 집에 이런 것도 엄청 했어.
미경이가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큰 접시도 있어.
미경이 이런 거.
근데 거기 뭘
그러니까 아니, 아니고 이런
응.
담고, 뭘 담겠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해.
좀 앤틱한 거. 우리 집 가구도 다 앤틱해. 전부 다 뭐야, 원목으로.
우리는 그냥 집에 가면 다 단색이잖아.
흰색?
<laughs>
아,
네, 아니 나는 뭐 그게 깨끗 저기 아니 먼지가 올라가도 안 보여서.
먼지가 올라온다.
검정색은 좀 어두우면 먼지가 이렇게 하면 다 보이는데 흰색은 전혀 안 보여.
흰색은?
응.
우리 집은 다 일회용이야.
<laughs> 그러니까 자기랑 똑같네.
나랑 똑같아 흰머리. 예.
다 비슷하지 않아? 언니들도?
다 똑같아.
응.
그 여기를 사랑할 거야, 안 할 거야?
똑같은 머리잖아. 저는 그냥 원장님이 쫓아내지 않는 한 다녀.
<laughs>
원장님, 만약에 원장님이 싫어하면은 실장님하고 전화해가지고 없는 시간에.
나 없는 시간을 피해가지고
<laughs>
여기는 좋으니까?
어, 원장님, 실장님, 원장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없어요?
아, 알았어요.
<laughs> 알려주면은.
알려줄게. 나 화요일 날 없어.
예.
오전 10시에. <laughs> 나 설치 가야 돼. 이러면서.
너무 좋죠.
그래도, 예, 예.
최애. 최애. 누가.
편하게 이용해 주세요.